안녕하세요. 공간공작소 이동준 대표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프로젝트는 덜어냄의 미학이라고 하죠. 미니멀한 인테리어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비교적 저렴한 비용을 들이되 인테리어 포인트들은 살리고 큰 효과를 살릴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시켜 드리고자 합니다. 이번 현장은 서면에 위치한 쌍용 스윗닷홈 사십삼 평형 아파트입니다. 한번 보시죠. 네, 간단하게 보자면은 현재 지금 밟고 있는 대리석 바닥, 이거를 전체 뜯어내고 새로 교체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보시다시피 거의 새 것처럼 보이지 않습니까? 폴리싱 광택을 하고 있습니다. 돌을 전체적으로 한번 갈아내고 그 위에 광택 코팅을 새로 매김으로써 처음에 시공했던 딱 그 상태대로 돌려주는 방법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은 교체하는 것보다 비용이 절감될 수가 있고, 지금 저희가 또 두 번째로 썼던 방법은 지금 신발장입니다. 보통 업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용을 아끼고자 신발장에 필름 작업을 다 합니다. 제가 조금 많이 싫어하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 공장에서 찍어내온 이 문짝과 사람이 필름을 붙인 문짝은 아무래도 퀄리티의 차이나 장시간을 봤을 때 튼튼함에 강도의 차이는 분명히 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필름을 붙인다 하더라도 인건비와 필름 자재값이 드는데, 저는 거기서 조금을 더 더해갖고 전체적으로 안쪽 장들은 다 깔끔하게 마감되어 있어서 문짝만 전체적으로 다 바꿔버렸습니다. 문짝과 사이드에 있는 이 몰딩만 바꿈으로도 전체적으로 다 새걸 한 느낌은 주기 때문에 현재 이렇게 해서 비용을 절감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에 조명 같은 경우에는 센서 등을 삼 인치 삼 인치 언밸런스 형식으로 잡아갖고 전체적인 디자인 효과도 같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는 짚고 넘어가지 않았던 부분인데 현관문입니다. 도어 체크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문을 구십 도로 열었을 때 보이듯이 스톱이 되는 게 있고, 그게 없이 그냥 문 열었을 때 자동으로 무조건 닫히는 게 있습니다. 비용 차이 해봐야 한 일, 이만 원 차이로 여기에 구십 도로 서면은 굳이 말 거는 것도 필요가 없어지고 뭐 치렁치렁한 글씨라든지 이렇게 다 필요 없어지기 때문에 현재 우리는 계속 구십 도 스톱되는 도어 체크를 사용하고 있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꿀팁입니다. 저 한번 봐보시면은 저 반대쪽으로 한번 비춰주실래요?
경우에 따라서는 아파트 전체적으로 문은 똑같아야 된다 뭐 이렇게 하면서 이 작업이 된다 안 된다 하는 업체들이 많을 겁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는 문짝은 다 개인 사유재산이기 때문에 앞면이든 뒷면이든 디자인을 다 바꿔도 별 상관이 없기 때문에 저희는 디자인을 확 바꾸고 있는 중이고, 어, 업체들에 따라서는 뭐 안쪽에만 필름 작업을 하고 바깥쪽까지는 굳이 안 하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그런 것들은 말도 안 되는 얘기니까 이런 부분들은 한번 점검해 보시고 전체적인 디자인을 바꿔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시공 전 before 사진을 한번 보시면은 각 신발장들은 다 크라운 몰딩에 장식이 되어 있는 문짝들이 다 되어 있고, 문 같은 경우는 양개문으로 반은 막혀있는 반은 유리가 들어있는 이런 문으로 네이비색으로 되어 있었고, 그 다음 천장도 두꺼운 크라운 몰딩으로 막 돌아가 있어 갖고 어지럽게 되어 있었던 것을 저희가 보시면은 전체적인 무광 화이트에 화이트 톤 도배지, 그리고 바닥을 보시면은 약간 어두운 컬러의 대리석과 그의 톤을 맞추기 위한 타일까지 조합해서 여러가지 복합적인 요소들을 싹 정리를 해버리고 깔끔하게 두 가지 톤 정도로만 지금 조합을 해놔서, 그 다음 여기 잘 보시면은 스윙도어 자체를 투명 유리를 넣고 화이트 톤으로 넣으면서 전체적인 확장감 있고 넓어 보이는 효과가 더 나타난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불필요한 색깔들이나 장식 요소들만 빼버려도 이렇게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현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중문입니다. 잘 보시면은 비대칭형 스윙도어로 했습니다. 스윙도어가 가능한 공간을 보다 보면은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현관도 넓고 현관을 지나서 복도 공간, 복도 공간이 상당히 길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곳에 지금 삼연동을 설치 안 한 이유는 여기 보시면은 신발장이 벽면 쪽으로 숨겨져 있는 상태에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경우에는 두 짝이 열리고 한 짝이 어느 정도 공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집 구조와는 맞지가 않은 상태라는 걸 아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스윙도어를 시공하게 된다고 보시면은 지금 바닥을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디딤석 공간이 한 천이백 정도 이렇게 넓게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에는 내가 필요시에 따라서 안쪽으로 열 수도 있고 바깥쪽으로 열 수도 있는 스윙도어를 설치하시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일단 조명적인 부분과 그 다음에 공간을 비워둠, 그리고 루바, 이렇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조명은 여기서 저까지서 끊고 또 갈 수도 있겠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기역자 형태로 중문 있는 데부터 현관까지 쭉 이어질 수 있게끔 확장성을 고려해서 디자인을 했고, 그 다음 이쪽에 보시면 루바 공간입니다. 기존에 협탁 장식장이 있었던 것을 다 철거를 해버리고 전체적으로 높아 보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루바로 천장부터 바닥까지 내리는 시공을 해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고객님이 액자라든지 다른 장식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비워둔 곳을 센스 있으시게끔 베어브릭 액자로 이렇게 장식을 해놨네요. 이렇게 해서 저희가 포인트를 줬습니다. 네, 보시는 곳은 거실 공간입니다. 기존에 크라운 몰딩으로 두껍게 되어 있던 것을 싹 없애버리고 저희는 최대한 엣지 라인만 살릴 수 있게끔 간접을 넣고 코너 코너들은 라운딩을 줘서 좀 더 부드럽게 보이게끔 준 부분과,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다 이 인치 조명들로 전체적인 조도를 맞춘 부분, 그 다음에 보시는 것은 약간 요즘에 핫한 아이템이죠. 실링팬 시공을 해드림으로써 좀 더 실용적이면서 효과적인 디자인을 완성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기존에 다 발코니에 되어 있던 것을 과감하게 다 확장을 시켜버리면서 전체적으로 훨씬 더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줬다는 부분과, 그 다음 이쪽 부분입니다. 기존 시안을 보시면은 원래 이쪽에는 가구가 요만큼 가구장이 되어 있던 것을 저희가 과감하게 다 없애버렸습니다. 요거 하나가 없어짐으로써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삼 미터는 더 넓어 보인다는 이 부분들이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각 스프링클러, 기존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저 스프링클러 저 캡들 떼기가 상그럽고 하기 때문에 그냥 저 위에 그냥 도배를 바로 덮어버리고 하는 업체들도 많습니다. 저희는 그런 것들이 싫어서 저런 조금 조그마한 디테일 하나, 저기 보시면 센서까지도 다 색으로 다 바꾸는 디테일감이 있는 회사입니다. 거실의 전체적인 마감을 생각해 보시면은 벽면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벽지, 그 다음에 바닥은 은은한 베이지 톤이 느껴질 수 있는 마루, 전체적인 화이트 톤의 깔끔하고 그리고 미니멀한 디자인을 해놔야지 나중에 가구가 들어온다든지 확장을 통한 바깥 풍경, 풍경의 여러가지 색깔 등을 고려했을 때 최대한 미니멀하게 디자인을 해보았습니다. 꼭 그렇지도 않습니다. 저희가 여기 마감해 놓은 것을 한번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도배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쨌든 벽면부터 해서 백 밀리미터 정도 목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목작업을 해놓고 전체적인 마감 라인들은 보시면 코너 각대라든지 마이너스 각대 이런 것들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도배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될 수 있습니다. 혹시나 타일로 시공을 했다 하고 보시면은 이 코너 코너 부분에 또 마감 이런 부분을 고려해야 될 때 손이 더 많이 가고 비용적인 부분은 좀 높아질 수가 있어서 저희는 일단 도배로 마감을 해놓은 상태고, 포인트를 좀 줬다고 보시는 부분은 안방 문과 마주치는 이 부분에 코너 라운드를 줌으로써 하나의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방 공간입니다. 기존에 보시면은 약간 옛날 구축 아파트의 느낌으로 냉장고가 들어가 있었고, 이쪽에는 이피판넬로 다 막혀 있었던 곳이고, 그 다음에 싱크대 라인, 가스레인지 이런 구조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공간 활용을 생각해서 지금 첫 번째 보이는 기기장을 넣어버렸고, 음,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가 배치될 수 있게끔, 그 다음 키친 피스로 지금 냉장고가 매립되어 있는 상태에 일 대일로 맞춰 놓은 상태고, 여기에 큰 포인트 중에 하나가 여기 있는 정수기와 커피 머신이 설치되어 있는 이 공간입니다. 기존에 여기가 이피판으로 다 막혀 있는 죽은 공간으로 디자인을 해놨던 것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과감히 다 없애버리고 정수기와 커피 머신이 매립될 수 있게끔 이 공간들을 살려서 디자인 해놨습니다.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은 이제 공사 전 사전에 뭐가 필요하다 하시는 부분들을 고객님께서 미리 이야기해 주시면은 최대한 저희 디자이너가 맞춰서 이렇게 디자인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보시면 아일랜드가 없습니다. 원래 처음에 계획에도 이 공간들은 아일랜드로 원래 설치를 해갖고 대면형 주방을 만드는 것을 기본적인 원칙으로 하고 있으나, 각각 고객님에 따른 생활 패턴이라든지 라이프 스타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시는 손님도 많으시고 해서 최대한 거실 부분을 최대한 넓게 쓰고 여기는 사인용 식탁을 놓고 싶다 하셔갖고 그에 맞춰서 이제 펜던트 조명이라든지 세팅을 이렇게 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원체 깔끔함을 주로 추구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이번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과 충분히 상의를 해서 좀 과감하게 이 미들 라인을 확 그냥 포인트를 줘놨습니다. 조금은 과감하게 세로로 패턴이 나 있는 푸른색의 빛도 조금 돌고 있고 연한 그레이 느낌이 나는 쿨 그레이 톤이라고 하죠. 트래버틴 타일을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육백에 육백을 사용해서 좀 더 저렴하게 시공도 할 수 있겠지만은 저희 같은 경우에는 육백에 천이백을 과감하게 사용함으로써 매지 라인을 최소화시키고 최대한 깔끔하게 정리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가구라든지 바닥이라든지 벽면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에 그레이가 하나씩 있는 곳에 여기 벽면처럼 포인트가 되는 타일을 이렇게 하나씩 시공하는 것도 전체적인 모던한 포인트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거실에 붙어 있는 발코니입니다. 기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쪽을 세탁기 그냥 노출시켜 놓고 거의 창고 형태로 쓰던 곳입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거실에서 바라보는 쪽에 발코니이기도 해서 세탁실 공간을 별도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사면동을 설치함으로써 타워형 세탁기를 설치를 하고 나머지 안쪽에는 창고 형태로 쓸 수 있게끔 디자인을 깔끔하게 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천장에 이중 크라운 몰딩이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가구라든지 여러가지 조잡하게 되어 있던 것을 싹 정리를 하고 없애버리고 깔끔하게 정리를 함으로써 좀 더 넓어 보이면서 깨끗해 보일 수 있게끔 디자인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은 화단이 이렇게 되어 있던 것을 싹 없애버리면서 좀 더 넓게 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상태가 되니 고객님들이 이렇게 티 테이블도 놓고 강아지도 올라와서 city view를 볼 수 있는 공간이 되었네요. 안방과 파우더 룸 이어주는 이 게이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약간 올드한 느낌의 몰딩으로 되어 있던 것을 저희가 싹 제거를 해버리고 요즘 스타일에 맞게끔 약간 라운드를 준 엣지 형태로 이렇게 깔끔하게 바꿨습니다. 기존의 팬트리 공간이었던 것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싹 없애버리고 문짝을 새로 제작을 하고 여기 보면 스타일러를 매립할 수 있게끔 이렇게 깔끔하게 디자인함으로써 최대한 효율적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화장실 공간입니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는 고객님의 성향을 고려해서 베이지 톤의 밝고 우아한 타일, 그리고 육백에 육백짜리 사이즈의 포세린 타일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놨습니다. 공용 욕실입니다. 벽면 타일 같은 경우에는 톤 다운된 그레이 톤의 포세린 타일을 사용함으로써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게끔 이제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오늘 프로젝트의 주인공이신 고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 집 주인인 임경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 아, 공사는 무사히 잘 끝났다, 맞죠?
네.
아, 이 집 구하기 전에 제가 고객님 처음 미팅을 했을 때 위에 꼭대기층도 있었고, 우리 처음에 그 했을 때 한번 생각나세요?
네.
위에도 마음에 드신댔는데 왜 안 하게 됐는지.
네네. 누수 부분도 사장님이 좀 지적을 해주셨고, 그래서 저희들이 선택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됐어요.
음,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 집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한 이제 스토리를 말씀드리자면은 저 위에 백이 동 사십 층을 원래 계약을 하려고 했었는데 실질적으로 그게 맨 꼭대기층이다 보니까 누수도 많았고 각 외벽마다 곰팡이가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고객님한테 설명드리기로는 이거 매매가에서 한 오천만 원 정도를 절감을 해갖고 깎아갖고 사든지, 그럼 그 돈으로 뭐 누수라든지 단열이라든지 가능하니까 사든지, 아니면 차라리 포기하고 다른 데를 가는 게 낫겠다라고 설명을 한번 드렸었거든요.
네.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들이 너무 사장님께 감사를 드려요.
예.
안 그랬으면은 저희들이 봤을 때는 아무 그게 안 보여죠. 일반인들이 봤을 때는 그걸 모르고 그냥 view만 보고 거진 구십 퍼센트 결정을 내린 상태에서 사장님 견적을 뽑기 위해서 사장님 모시고 갔는데, 사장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그거를 포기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그 다음에 이 집 공사 들어가기 전에도 전체적인 디자인, 요 밑에 또 부동산 하신 분이 또 인테리어 해놨다고 그게 마음에 드신다고 그렇게 해달라고 <laughs> 어떻게 그게 그렇게 해놨으면은 어땠을까?
실망이에요.
<laughs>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이게 좀 잘난 체 같기도 하지만은 일반 그냥 사람들이 보는 인테리어와 수십 년간의 경력에 의해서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는 사람이 보는 눈에는 일반 분들이 안 보이는 부분까지도 보이는 부분이 있어 갖고 어떤 부분이 차이가 나는지, 이 부분이 왜 잘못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도 설명을 드리고, 우리는 저 집과 좀 틀리게 공사를 할 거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공사 들어왔는데, 어떻게 마감된 거 하고 이렇게 보실 때는 지금 어떠십니까?
네.
밑에 집하고 혹시나 조금이라도 비교를 한다고 봤을 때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laughs> 비교 자체가 안 되고요.
예.
너무 만족합니다. 특히 저희 신랑이 더 좋아해요.
어. <laughs>
모든 면에서 깔끔하면서 세련되고 모든 게 너무 다 좋아, 만족해요.
아, 감사합니다. 혹시나 뭐 공사를 하는 중간중간이라든지 혹시 불만 같은 건 있으셨을까요?
아니요, 전혀 그런 게 없었고요.
예.
제가 직장 생활을 하는데도 꼭 맡길 수 있었던 것은 공사 일정 일정 아침에 오늘 오전에 되면은 뭘 한다는 공사 일정을 보내주시고 카톡으로 공유를 해주시고 오늘 어디까지 해서 마감을 했다 이런, 이런 모든 공사 일정을 카톡으로 공유를 해주시니까 믿음이 갖고 그냥 마음 편하게 맡길 수 있었어요.
예. 음, 감사합니다. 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한 인테리어 그리고 고객님 맞춤형 설계 등이 포인트였던 것 같습니다. 비교적 저렴한 비용을 들이되 인테리어 포인트들은 살리고 큰 변화를 줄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한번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또 뵙도록 할게요. 안녕!